지금 당신의 잊고 있던 기억이 깨어납니다.
한국에서 탄생했습니다. 맥심의 맛은 세계 어디서나 같습니다. 동서식품.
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감동, 배우 이순재의 목소리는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.
전기 수도요금 좀 내주세요.
요압은행에 당신이 직접 내구려.
거긴 외환은행인데요.
아, 물론이지. 제발 좀 그만 좀 해두라고. 제발 좀 그만해둬. 아니, 왜 이러십니까? 제발 좀 그만해두라고.
이순재 배우의 깊은 목소리와 따뜻한 메시지는 시대를 넘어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.
우량주 요건가? 이건 뭐야? 하여간에 이 자식 이게 이런 걸 숨겨놓고 이거.
여보! 어머, 아버님 거기서 뭐 하세요?
마음을 울리는 배우 이순재, 이번 상을 받을 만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지금